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유스호스텔 홍보를 맡은 삼십육 기 부회장 조민서,
삼십칠 기 부회장 강세은입니다. 동아리 소개에 대해 앞서 저희 동아리는 이미 신입부원을 모집한 상태여서 단지 유스호스텔에 대하여 더욱 알리고자 나왔음을 알려드립니다.
저희 유스호스텔은 가천대학교 중앙여행 동아리로서 정기여행과 창립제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하여 여러 학과 사람들과 친목을 도모하는 동아리입니다. 동아리 활동으로는 봄 호스텔링, 교육 호스텔링, 체육대회, 가을 호스텔링, 창립제와 축제 부스 활동 등이 있습니다.
올해 활동 계획으로는 소규모 미팅이 예정이 되어 있으며 코로나로 인해 아직 확정사항은 없으나 단계별로 규칙을 준수하여 활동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동아리 활동에 대해 구체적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봄 호스텔링은 유스호스텔의 첫 번째 호스텔링으로서 신입들끼리 레크레이션을 통하여 우정을 다지는 봄 호스텔링입니다. 두 번째로 교육 호스텔링은 이박 삼일 여행으로 유스호스텔의 노래와 선언문을 배우고 스턴츠 활동을 하며 유스호스텔에 대하여 알아갈 수 있는 교육 호스텔링입니다.
세 번째로 체육대회는 여름방학에 유스호스텔 모든 기수 선배님들과 함께 즐기는 행사입니다. 등산도 하고 학교 운동장에서 몸과 다음을, 몸과 마음을 단련하기도 하는 체육대회입니다. 네 번째로는 가을 호스텔링입니다. 가을 호스텔링은 회장단과 주 기수가 가는 여행입니다. 창립제를 미리 준비하기도 하고 동기들과 우정을 다질 수 있는 것이 바로 가을 호스텔링입니다.
첫 번째로 창립제는 매년마다 있는 동아리의 창립을 기념하는 전통 행사입니다. 선배들을 초대하여 준비한 스턴츠, 춤, 노래 등을 보여드리고 올 한 해 활동과 내년의 활동의 기원을 위해 제사와 촛불 기도를 진행합니다. 여섯 번째로 축제 부스 운영입니다. 가천대학교 축제 기간에 유스호스텔의 주점을 직접 운영하여 음식을 만들고 판매하는 과정에서 친목을 도모하며 우애를 다지는 시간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올해 활동 계획을 설명해 드리자면 올해 활동 계획으로는 소규모 미팅, 신입생 환영회, 봄 호스텔링, 가을 호스텔링, 그리고 창립제를 할 계획입니다. 어, 먼저 소규모 미팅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선배와 후배가 친목을 도모하며 신입생 환영회 전 간단하게 인사를 나누는 시간을 말합니다. 그리고 신입생 환영회는 이제 첫 번째 공식적인 활동으로서 모든 신입생들이 만남을 가질 수 있는 그런 활동입니다.
봄 호스텔링은 삼십팔 기 신입생들과 함께하는 첫 번째 여행 호스텔링이며 가을 호스텔링은 주기수와 삼십팔 기 학생들이 창립제를 준비하며 즐기는 호스텔링입니다. 어, 다음으로 창립제는 동아리 선배님들과의 만남을 가질 수 있는 행사입니다. 참고로 코로나로 인하여 올해 활동 계획은 유동적으로 변경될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어, 저희 유스호스텔 홍보 발표는 끝이 났습니다. 어, 저희 동아리에 관해 궁금한 점 있으시다면 지금 채팅창에 질문을 남겨주시면 바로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저희 가천대학교 중앙여행 동아리 유스호스텔 홍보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삼십칠 기 회장 김소연입니다.
어, 지금 질문 들어왔는데 혹시 남녀 성비가 어떻게 되냐는 질문을 받았는데 지금 성비가 어떻게 되어 있죠?
지금 남녀가 거의 절반 절반으로 이루어져 있고 현재 백이십 명 정도 들어가 있고 남녀 성비는 오십 대 오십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 이 학기 모집이 언제냐는 질문이 들어왔는데 저희 동아리는 기수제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 학기 모집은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또 여행 갈 때는 어떤 교통수단을 이용하냐는 질문이 들어왔는데 매번 달라지지만 주로 전철이나 버스와 같은 대중교통을 이용하고 인원이 많거나 동아리원들이 원할 경우에는 버스를 대절해서 이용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동 시에는 혼선을 막고자 출발 전 한 장소에서 모여서 다 같이 이동하기도 합니다.
저희가 먼저 예상 질문을 준비했는데 아, 예상 질문이랑 지금 들어오는 질문이랑 동시로 진행을 하기로 할게요. 어, 지금 질문 들어온 거 보면 혹시 해외도 가시나요? 라는 질문을 받았는데 저희 해외도 가나요? 아니요, 해외는 가지 않는데 뭐 이제 비공식적으로 이제 친해진 친구가 있으면, 마음 맞는 친구 있으면 가기도 합니다. 근데 그것은 이제 공식적인 활동으로는 포함이 되지 않죠. 저희가 준비한 예상 질문으로는 이제 여행을 가게 된다면 주로 어느 지역을 가게 되나요?
어, 이전에는 거리가 멀면 비용이나 일정에 있어 부-, 부담이 생겨 가평이나 인천, 제부도 등 가까운 지역으로 자주 갔습니다.
음, 그러면 아무래도 지금 시국이 시국인지라 코로나 때문에 여행을 많이 못 갈 수 있는데, 그러면 지금 운영은 이제 앞으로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네. 네. 어, 작년과 같이 코로나 방역 수칙을 철저하게 지키는 선에서 가능한 최대한의 활동을 할 예정입니다. 예를 들어 작년에는 방역 수칙에 따라서 신입생 환영회, 가을 호스텔링, 온라인 크리스마스 파티 등의 행사를 진행하였습니다.
음, 혹시 어, 유스호스텔에 들어가게 된다면 모든 행사에 다 필수로 참여해야 하는 건가요?
아, 그건 아닙니다. 다음에도 주기수이자 임원으로서 계속해서 동아리 활동을 하고 싶은 신입생 기수는 창립제 행사에는 반드시 참여해야 하지만 이 외의 모든 행사는 자율적 참여로 모두 참여할 필요는 없습니다.
동아리의 공식적인 여행 말고 어, 제가 동아리에서 친해진 친구들과 사적으로 혹시 여행을 가도 되는 건가요?
네, 가능합니다. 동아리 회장단에게 여행 전 여행 사실을 미리 알린 후에 동아리 수칙을 벗어나지 않는 선에서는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그 동아리원이 아까 한 백이십 명 정도라고 하셨잖아요. 그 백이십 명이 한 번에 여행을 가는 건가요?
네. 아, 그건 아니고 여행 참여 인원이 한 면, 한 번에 수용 가능한 인원이라고 판단되면 한 번에 가고 예상보다 많을 경우에는 두세 번에 걸쳐서 나눠 갈 예정입니다. 물론 두 경우 모두 코로나 예방수칙에 적합한 상황이라는 가정하에 진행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코로나 전에 여행은, 코로나 전에 여행은 보통 몇 번 정도 가셨나요?
한 학기에 한 번 정도 갔습니다.
사실 저희가 지금 소규모 미팅을 계획하고 있는 중이어서 저희가 지금 되게 카톡방도 열심히 만들고 하고 있거든요. 근데 사실 저희가 그쵸, 열심히 하고 있죠.
네. 네.
네, 근데 <laughs> 지금 저희 날짜 조율이 안 돼서 아직 친구들이랑 친해지지도 않았고 지금 날짜 조율만 계속 하고 있는 상태여서 친구들이 아, 유스호스텔 너무 재미없다 이렇게 생각할까 봐 지금 저희가 진짜 되게 긴장하고 되게 신경 쓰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좀만 더 기다려주시면 만나면 정말 재밌게 놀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좀만 더 기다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저 좋았던 점 이제 여기서 유스호스텔 하면서 좋았던 점이 전 뭐가 있었냐면 제가 과에서 되게 친구가 없었거든요. 근데 이거 하면서 되게 다양한, 다양한 과 친구들을 만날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지금 들어와 있는 친구들 보면 굉장히 낯익은 친구들도 꽤 있거든요. 화영 친구. 안녕하세요. 어, 지혜 친구가 여행 갈 때 비용이 얼마 정도 드냐고 지금 질문이 들어왔거든요.
어, 비용은 여행 가는 인원에 따라 숙소비, 배- 버스 대절비 등 비용 차이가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정확한 답변은 드릴 수 없으나 대략 만 오천 원에서 삼만 오천 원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행은, 어, 여행 가기 전에 계획을 어떻게 짜냐는 질문이 들어왔는데 사실 저희는 여행 가기 전에 이제 주기수가 먼저, 이제, 아, 주기수가 아니고 회장단이 먼저 계획을 짜서 실행을 하는 편입니다. 네. 아, 여행 장소를 어떻게 정하냐는 질문이 들어왔습니다.
여행 장소는 회장단이 미리 선정을 해서 투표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올해는 여행을 몇 번 정도 가실 예정이나요? 라고 질문이 들어왔습니다. 사실, 어, 지금 코로나가 너무 심해져서 코로나에 따라 많이 달라지긴 하겠지만 일단, 어, 코로나 규칙 준수를 하는 내에 있어서 갈 계획입니다. 갈 수 있다면.
코로나 끝나고 활동을 다시 하면 여행을 한 달에 몇 번 가냐는 질문이 들어왔는데요. 원래는 한 학기에 한두 번이었지만 코로나가 끝나면 기분이 좋을 것 같기 때문에 한 번은, <laughs> 한 학기에 두 번은 가지 않을까요?
근데 아까 앞서 말씀드렸듯이, 앞서 말씀드렸듯이 저희가 활동 행사가 모두 필수적으로 참여해야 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할 때 가시면 됩니다. 하지만 저희 유스호스텔에 필수로 참여해야 하는 것은 창립제입니다. 창립제는 꼭 필수적으로 활동을 하셔야 그 다음 기수에도 활동을 하실 수 있습니다. 여행 가면 술을 많이 먹긴 하지만 술을 못 마셔도 괜찮습니다. 저도 굉장히 못 마십니다.
네, 네, 괜찮습니다. 다음 술 강요하냐는 질문이 들어왔는데 저희는 술 강요를 하지 않습니다.
술 강요 절대 하지 않습니다. 그런 동아리 아닙니다. <laughs>
술자리 가서 술 안 먹어도 되냐는 질문이 들어왔는데 아, 술 안 먹어도 됩니다. 사이다 드셔도 돼요.
여행 갈 때 지원해주는 물품이나 지원금 같은 게 따로 있나요? 라는 질문을 해주셨는데, 어, 저희가 지원금은 따로 없습니다. 네.
친구 없이 들어와도 괜찮냐는 질문이 들어왔는데 친구 없이 들어와도 괜찮습니다. 저도,
어, 친구 없이 들어와야 더 재밌게 놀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도 혼자 들어왔어요, 작년에. 지금 잘 놀고 있습니다. 신입생 기수가 삼십팔 기로 알고 있는데 전부 이십일 학번이냐는 질문이 들어왔는데요. 전부 이십일 학번은 아니고 한 삼십 명 정도가 이십 학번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행 계획을 짤 때 어떤 방향으로 짜시나요? 뭐 액티비티라거나 관광이라거나 패키지라던가 개인적으로 짜는 건가요? 라는 질문을 주셨는데, 어, 사실 저희가, 어, 여행 계획을 짤 때 이제 여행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봄 호스텔링이 있고 가을 호스텔링이 있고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그거에 맞게 거기서 해야 하는 활동들 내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박 삼일인 여행도 있고 일박 이일인 여행도 있어서 거기에 맞춰서 꼭 해야 하는 것들을 하고 있습니다. 삼십팔 기면 삼십팔 기끼리만 활동을 하나요? 라는 질문을 해주셨는데, 어, 그렇지는 않습니다. 저도 일단 삼십육 기인데 지금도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삼십칠 기끼리만 활동을 하진 않습니다. 근데 보통 활동을 하는 거 보면 주기수가 지금 삼십팔 기이기 때문에 삼십팔 기 친구들과 삼십칠 기 회원들과 회원들? 동아리원들과 삼십육 기 네, 회장단 동아리원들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마음 맞는 동아리원이 있다면 장기 여행도 계획할 수 있냐는 질문이 들어왔는데 어, 미리 저희 회장단한테 여행 전에 미리 사실을 알린다면 가능합니다.
소모임에서 구체적으로 얼-, 어떤 활동을 하나요? 라는 질문을 주셨는데, 어, 사실 소모임, 소모임 미팅이라는 게 저희가 신입생 환영회를 하기 전에 비공식적으로 하는 활동이어서, 어, 이렇게 무슨 어떤 활동을 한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되게 소규모의 친구들이 만나서 그 친구들이 서로 친목을 다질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마련하기 위해서 계획을 했습니다.
신입생 환영회 때 백이십 명을 다 볼 수 있는 건가요? 라는 질문을 주셨는데 어, 사실 백이십 명을 다 보기는 힘들 것 같아요. 친구들마다 사정이 있기 때문에 참여하는 친구도 있고 참여 못하는 친구들도 있기 때문에 다 볼 수는 없지만 저희가 만약에 웹엑스 상으로 진행을 하게 된다면 그래도 많은 친구들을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동아리 엠티와는 다른 분위기일까요? 라는 게 소모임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엠티와 동아리 활동이 다른 분위기인지 궁금하신 거군요. 일단 동아리 활동 자체는 어, 여행이 아니다 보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여행을 가면 훨씬 친구들이랑 더 친밀해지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동방 있냐는 질문 들어갔는데 네, 저희 지금 동방 있습니다. 동방은 있는데 지금 코로나로 인해 사용은 불가능한 상태입니다. 질문 더 없으시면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유스호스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